네, 11월 19일 나스닥 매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중요선을 그어보면, 전날 장시작봉 중심, 예, 여기가 아주 중요한 라인입니다. 그리고 거기가 여기서까지 끈 4등분선 중심하고도 또 일치를 해요. 예. 그래서 일단 고기가 지켜지면은 매수, 깨지면 매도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예. 일단은 매도로 저는 들어갔고요. 2초 당쇄선이 좀 지저분합니다. 오늘은 지저분하니까 2초 당쇄선이 지저분할 때는 욕심 부리지 말고요. 자, 깨고 올라가면 그때 매수로 다시 들어붙고, 좀 많이 흔들 수가 있습니다. 위에 계속 막혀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런 날 여러분들 무리하면은 코피 터진다. 예. 처음부터 다 각오를 해야 돼요. 아, 좀 많이 흔들 수 있겠구나. 쉽지 않겠네. 이 생각을 갖고 여러분들의 매매에 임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코피 터집니다. 위로 돌파하기도 애매하고 또 아래로 가기도 애매하고 딱 그런 위치입니다. 지금 강도도 뭐 크게 지금 아예 안 바뀌는 입장이고, 이런 날 매매하기가 그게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안 들어가는 게 상책입니다. 들어가면 손실이라. 무리하면 안 된다고. 이런 날 여러분들 막 추세를 한다고 열심히 막 달라드는데 그러면은 실패를 본다.
추세가 쉽게 날 수 있는 그런 장이 아닙니다, 여러분. 계약수 욕심 부리지 마세요. 비중을 줄이세요. 하나 그냥 던져놓고 하든가 아니면 그냥 지켜보세요. 남들은 의하면 쥐어 터지는지 그걸 지켜보시라고. 그래도 뭐 그거 신경 안 쓰고 막 열심히 달려드는 사람들 있죠. 쉽게 추세가 안 나요. 이런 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 매수인지 매도인지 여러분들이 방향 보입니까 지금? 방도도 애매하고. 이런 날 왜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달려듭니까? 가만히 있으면 이주당세선이 정리가 돼요. 정리가 되고 나서 그때 하시는 게 안 낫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23시 30분 이상 시작 시간이라 생각하지 말고 그냥 24시 0시가 장시작봉이라 생각하고 그때 매매하세요. 그때. 그때 매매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어차피 여러분이 해봐도 여기서 뭐 수익 못 낼 거잖아. 그죠? 수익 못 낼 거니까. 위로 올라가는 거 만만치 않아요, 이게. 쉽지 않다니까. 다 막혀 있잖아. 그러니까 때로는 장을 지켜보는 그런 자세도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이거 보면서 아, 과연 세력의 의도는 뭘까? 오늘 어떠한 특정한 라인을 지금 지키려고 하는 건가, 깨려고 하는 건가, 그거를 이제 잘 살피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일단은 이 음봉의 중심을, 어제 장시작봉 중심을 지키려고 하고, 그 다음에 동시에 여기 낮부터 움직였던 그 양봉의 중심도 지금 현재는 지키려고 한다 하는 게 보이죠. 그죠? 예. 여기서 여기까지 양봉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음봉 하나. 그래서 음봉이 이 양봉의 중심을 돌파를 지금 못하고 있다. 그 상황 아닙니까? 맞죠? 네. 그래서 오늘은 지금 현재까지는 방향이 매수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죠? 위에 아직 뭐 갈 길이 구말리라. 지금 돌파해야 될 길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clears throat> 어디서 청산할지 대충 보고. 예.
요 위에 또 지금 돌파할 거 또 남았잖아. 그죠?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욕심 안 부리고 일단은 저 봉천 걸어 놓고요. 628, 628에 봉천 걸어 놓고 요 위에 가가 목표 도달하면 청산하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뭐 가주기를 바랬는데 뭐 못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예. 일단은 음봉이 양봉의 중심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점 얼마고 20. 이것 때문에 또 관리가 안 보이네. 대충 요 4등분선 첫 번째 라인에 오면 목표 도달할 거 24698 698에 일단 걸어봅시다. 가면 좋은 거고 안 가도 그만이고 안 가면 또 밑으로 가가 청산하면 되니까. 그래서 김프로도 2초 당쇄선이 지저분한 데는 욕심을 안 부린다. 이것도 지금 욕심이라. 요 청산하는 게 맞아요, 지금. 계속 까딱까딱거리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자, 확보된 뭐 400이냐, 불확실한 뭐 700이냐. 확보된 400이 더 낫죠, 그죠? 그리고 본청될 수도 있단 말이라. 그럼 이거 다 못 먹는 거 아닙니까? 맞죠? 네. 그래서 오늘 쉽지 않다 하는 겁니다. 매매하기가. 그래서 이제 이럴 때는 이거를 수익 내려 하지 말고, 이게 깨지면 다음에 어떻게 대응할 건데, 이걸 생각하세요. 네. 그러면 이거 뭐 먹든 안 먹든 아무 상관없잖아. 그죠? 요 다음은 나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이제 오늘 여기 보면 복귀하는 제자 보면 여기 최소 익절을 안 걸어놓더라고. 그러면 638에 걸어놔야 되겠죠. 그죠? 638에 걸어놓고. 그러면 이제 아래 위로 다 되는 거라. 위로 가면 목표 달성. 아래로 가면은 최소 익절. 그럼 차트 뭐 가든지 말든지 신경 안 써도 되잖아. 응? 그죠? 꽃놀이 파입니까? 위로 가면 목표 달성. 아래로 가면 그래도 최소한도로 먹는 거고. 그죠? 네. 그렇게 된다는 거야. 이왕이면 위로 가는 게 낫겠죠? <laughs> 자, 강도 초기 한번 해봅시다. 확실하게 2초 당쇄선이 있으니까 잘 돌파를 못 하잖아요. 그죠? 없으면 벌써 돌파했지.
그런데 오늘은 이 4등분선 깨지기 전까지는 계속 매수로 대응하는 게 맞습니다. 예, 이거 깨지고 나서 그때 매도로 대응해도 늦지 않다 하는 거. 자, 쭉 올라갑니까? 올라가가. 아씨, 뭐야 이거. 500이나 해도 똑같겠죠. 한 개만 모으자 그래도. 한 개는 모아야 될까 이거. 에이씨, 근데 해필 여기다 걸리노. 에이씨. 돌파겠어요 이거. <laughs> 쉽지 않은데. 자, 가자. 그렇지. 자, 그래 이제 이래 하면 제자들 그러거든요. 아니, 씨, 나도 여기서 매수 대응하려고 했네. 딱부터 가지 마라 하고 지 혼자 먹고 이렇게 하는데 안 들어가는 게 맞아요. 안 들어가는 게 맞고 2초 당세선 다 돌파하고 나서 그때 대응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여러분 여기 들어가면 매도 친 사람 많았잖아. 그거 뭐 손절하고 계속 위에 라인이 있다고 해가 거기서 매도 대응했으면 뭐 다 틀리지. 예. 초반에 계속 왔다 갔다 했고. 그래서 이제 그때는 좀 장을 지켜보면서 이 장전에 여기 라인 끄는 제자가 많아. 18일 날 장시작 공중심, 그 다음에 오늘 이 양봉의 4등분선 중심. 예. 결국에는 오늘 시가가 거기서 시작을 했고 이 봉이 그 중심을 찍겠다. 예. 그래서 이 이후에 장이 이제 봉이 만들어지면서 일단 어디를 돌파해야 되겠어요? 그래야 우리가 매매하기가 쉽지. 여기 당대 상단 아닙니까? 여기 일단 뚫어줘야 돼. 이게 뭐다? 상변, <laughs> 윗동, 아래동, 응? 아래동 여기 있잖아. 그죠? 윗동, 아래동 여기 사이에 있을 때는 변곡 대응을 하는 게 맞고. 근데 아까 여러분 여기서 매도로 대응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꺾이부잖아. 그래서 여기서 뭐 매도 대응하는 사람도 안 있겠나마는 추세가 이래 올라왔기 때문에 다음 봉까지 기다렸다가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손 있고 하는 사람이야 뭐 들어가도 되겠지만 차트가 이렇게 치밀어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뚫어져 보면은 오히려 매매하기가 편하다 입니까? 그죠? 예. 그래서 매매할 때는 그런 작전을 세우고 해야 된다. 자, 오늘 이 라인을 과연 지킬 것인가 말 것인가. 그러니까 이제 지킬 건가 말 것인가 했는데 지나놓고 보면 굉장히 간단하잖아요. 매도 들어가서 손절하고 바로 매수 따라 붙으면 될 것 같았지만 아까 상황은 안 그랬잖아. 그죠? 예. 장 시작하자마자 음봉으로 내려갔다니까 이렇게. 복귀를 해보면 장 시작하자마자 봉이 어떻게 가냐면 이렇게 갔어요. 이거 50 가니까 이래 갔잖아. 그리고 여러분 당연히 매도로 대응했잖아. 그죠? 그하다 약을 익혔다니까. 이래 이래 출렁출렁 했다니까. 그렇게 하면서 바뀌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해가 이렇게 올라왔다. 그죠? 그래서 지나놓고 보면 쉬웠다고 볼 수 있으나 쉽진 않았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제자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자, 내 선이 있는데, 자, 선 한번 꺼볼까요?
자, 이제 지저분한 거 다 잡고. 자, 이건 지웁시다. 뭐 이 선 없어도 매매할 수 있잖아, 사실 여러분. 하루 이틀 선 끊는 것도 아니고. 자, 이렇게 선 끊어놓으면은 처음에 이렇게 껐을 거 아닙니까? 추세선 여기서까지 당연히 껐을 거고. 그 다음에 임의 추세선 이렇게 또 껐을 거 아닙니까? 그죠? 맞죠? 그럼 가다가 예각 추세선 이렇게 한 개 나왔을 거고. 그럼 결과적으로 여러분이 매도를 하려고 하면 이 라인 전체를 다 깨져야 된다고. 그때 이제 변곡이 발생되는 거죠. 그죠? 아니고 계속해서 이 지금 요 라인 있죠. 여기, 여기 찍고 여기 찍고 그 다음에 여기 찍고 준다 하면 요때까지는 매수고. 잘 안 보이는 색깔이. 자, 여기 또 색깔이 이거. 자, 여기 여기 가다가 여기 만약에 닿는다 하면 매수고, 이제 여기 깨져야, 이 라인 깨져야 그때부터는 매도다. 여기는 전부 다 매수라. 이 라인 다. 뭐 그 가격이 높든 말든 간에 그냥 지금 아직 2초 당세선 여기에 있고 하니까 기다리는 게 맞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의 핵심 라인을 결국에는 지켰는데 내가 예를 들어 손실이 났다. 그거는 결국엔 뭐냐? 대응을 잘 못했는 거죠. 그죠? 대응을 잘 못한 거죠. 여기서 흔들려 버렸기 때문에 깨고 회복할 때 매수 못 따라 붙은 거죠. 저는 오늘 이제 이게 좀 어렵다고 봐서요. 왜냐하면 예전에 이제 김프로가 선을 끌 때 슈퍼 4등분선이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슈퍼 4등분선. 슈퍼 4등분선. 자, 슈퍼 4등분선은 뭐예요? 뭔가 선이 굉장히 많아. 보세요. 장시작봉 중심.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거니까 또 4등분선 중심하고 일치하죠. 맞잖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이 저가인 여기에도 선을 여러분 꺼야 돼. 자, 꺼서 여기가 일치하죠. <clears throat> 요 쭉 가보면요. 확대 한번 시켜볼게요. 이거 저가 일치, 요 저가 일치, 요 저가 일치, 여기 봉중심 일치, 여기 봉중심 일치, 그죠? 여기 종가 일치, 시가 일치. 예. 굉장히 작은 봉이지만 많이 다, 이것도 고점이네요. 고점. 여기 저점. 이것도 뭐 꼬리라고 칠 수 있는데 이걸 빼보고 일단. 그럼 몇 개예요? 봉이 1개, 2개, 3개, 4개, 5, 6, 7, 8, 9개가 일치해요. 예. 9개가 일치하는 이 봉의 중심과 저점, 고점이 지키면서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매물대가 쉬운 매물대가 아니란 말이다.
그래서 여러분 단순하게 여기에 라인만 끄지만은 이 꼬리의 의미도 생각해. 와, 씨, 9개나 닿았네. 지금 약간 확대시키니까 좀 그런데 요래 하면 9개 아닙니까? 그죠? 9개나 일치했다. 아, 이건 좀 의미가 있겠네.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찍고 올라온 거예요, 차트가. 그래서 쉽게 못 깬다. 왜냐하면 여기 굉장히 지금 매물대가요, 탄탄해요. 어? 이 작은 봉이 이렇게 모여 있는데 여기가 지금 탄탄하다니까, 이렇게. 쉽게 돌파를 못 한다니까. 그래 해가 이제 여기서 찍고 올라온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시간 이후에 잘 대응을 한번 해보십시오. 해보시고, 자, 이제 지우면, 자, 2초 당쇄선이 어떻게 됐어요? 여기 위에 이제 선 한 가닥 남았고, 요 여러 가닥이네, 그죠? 그럼 이제 돌파하고 그 다음에 내려올 때, 예, 들어가면은 안 되겠나 싶네요. 그죠? 그 대응 잘해야 돼. 이게 만약에 2초 당쇄선 안에서 끝난다 하면은 다시 요 2초 당쇄선 최고 마지막이니까 상단이니까, 그죠? 당세 상단이니까 이어서 매도, 돌파하면 매수, 또 그렇게 대응을 할 수도 있겠죠. 대응의 영역입니다. 대응의 영역. 자, 그럼 봉 한 개 크기가 얼마인지 보고, 고가 800 잡고 저가 500 잡고 3, 4, 1000, 이거 1200티 넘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어? 한 칸이 100, 100, 100. 예? 지금 이 사람 뛰는 그냥 잃어버리는 게 낫겠다. 800, 600 하면은 200, 200, 230, 그래도 한 7, 800틱 되네요. 그죠? 봉 한 개가. 그러면 이제 7, 800, 맨날 그런 건 아니지만 한 800m 연속해서 뛰면 좀 숨 좀 고르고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짧게 대응하고, 그 다음에 좀 쉬었다가 추세날 때 그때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 봉 한 개가 꽤 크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이런 데 진입 안 하잖아. 그죠? 예. 다 해야죠. 이거 아까 제가 쓴 꺼놨는 건데. 언제, 요 자리, 언제, 요 자리, 언제, 요 자리. 여기 다 들어갈 수 있는 마지막 라인 아닙니까? 요 깨지면 매도인데. 요런 라인에서 진입을 했어야 된다. 공포잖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거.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거. 요런 자리는 반드시 진입을 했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